절친과 연인이 바람나서 결혼까지 했어요. 그런데 5년 후 그들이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충격이네요. 그런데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
저는 대학생 이준호입니다. 절친 강민수와 연인 박소영이와 항상 셋이서 다녔어요.
준호야, 우리 평생 친구하자.
오빠, 사랑해.
정말 완벽한 삼각관계였어요. 민수는 10년 지기 절친이었고 소영이와는 2년째 연애 중이었거든요. 어디든 셋이서 함께 했어요. 정말 행복했죠. 그런데 언젠가부터 민수와 소영이가 둘만의 대화를 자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해?
아, 그냥 수업 얘기.
과제 때문에.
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요. 둘이 같은 과였거든요. 하지만 점점 이상했어요. 제가 없을 때만 만나는 것 같고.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서 둘이 손을 잡고 있는 걸 봤어요. 뭐야 이거?
준호야, 미안해.
오빠, 우리가.
사귀는 거지?
그런 셈이야. 정말 미안해.
정말 충격이었어요. 10년 친구와 2년 연인을 한꺼번에 잃은 기분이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친구도 잃고 연인도 잃었어요. 완전히 배신당한 기분이었죠. 다른 친구들 만나는 것도 너무 어색했어요. 모두들 눈치를 보더라고요.
준호야, 괜찮아?
인간 불신이 생겼어요. 가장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당했으니까.
준호야, 오랜만이다.
어, 민수야.
사실 소영이랑 이혼했어.
뭐, 왜? 5년 후 우연히 만난 민수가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했나 봐. 그때 너한테 정말 미안했어.
소영이도 후회한다고 하더라고요. 다 지난 일이야. 나도 그때 많이 아팠지만 지금은 괜찮아.
오빠, 정말 미안해. 그땐 우리가 너무 어렸던 것 같아.
친구로 다시 지낼 수 있을까?
물론이지. 오히려 그 일 때문에 더 성숙해진 것 같아. 저는 두 사람을 용서했어요. 그 경험 덕분에 더 좋은 사람을 만났거든요. 지금은 세 명 모두 좋은 친구예요. 진짜 성숙한 우정이 뭔지 배웠어요.
오늘은 이만 기억의 서랍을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